안녕하세요. 저는 경북산업직업전문학교에서 건축 설계를 맡고 있는 임이송입니다. BIM은 Building Information Modeling이라고 해서 그거의 약자인데, 건축 설계는 건축, 구조, 기계, 전기, 배관 등 건축물의 모든 요소를 디지털 모델로 형상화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설계 품질을 높이고 시공 오차를 줄이며 건물의 유지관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수업에서는 BIM에서 주로 사용되어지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 레빗을 사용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캐드를 들어본 적이 있을 수 있지만 레빗은 생소할 수 있습니다. 캐드와 레빗은 모두 오토데스크의 프로그램으로서 캐드는 도면 작성에 중점을 둔 반면 레빗은 BIM용 소프트웨어로 건물 3D 설계, 자재 물량 산출, 유지관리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기존에는 작업을 도면 작업, 컬러링, 모델링 등 각 단계별로 따로 진행했지만 레빗은 도면만 그리면 컬러링, 모델링, 단면도 작성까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편리한 프로그램이기도 합니다. BIM 산업은 기술과 트렌드의 융합으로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건설 산업의 디지털화와 함께 활용 범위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효율성, 품질, 비용 절감, 환경 지속 가능성이 중요한 경쟁 요소로 자리 잡았고 BIM은 전 세계 건축 표준으로 확립되었습니다. 북미, 유럽, 아시아에서는 BIM 적용이 법제화되거나 의무화되었으며 스마트시티와 지속 가능한 인프라와 연결되어 건설 산업의 미래를 이끌 중요한 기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희 경북산업직업전문학교에서는 BIM에 국한되지 않고 레빗 이외에 캐드, 맥스, 스케치업, 포토샵 등의 폭넓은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학생들의 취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본교 과정을 수료하게 된다면 전산응용 건축제도기능사와 BIM 운용 전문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BIM 운용 전문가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현재는 민간 자격증이지만 국가공인 자격증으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건축 설계 과정은 평소에 건축이나 인테리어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이나 그 분야에 대해서 경력을 쌓고 싶으신 분들, 학업에서 배운 이론을 실무에 적용하고 싶다면 적합한 수업입니다. 창의적이고 실용적인 기술을 배우고 싶은 비전공자, 자신만의 소규모 인테리어 회사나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싶은 분들에게도 기초와 전문성을 제공합니다. BIM 기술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시대입니다. 여러분들도 저희 경북산업직업전문학교에서 BIM 설계를 배우며 미래를 함께 설계해보세요.